북한의 참상을 그대로 옮긴 그림과 사진 전시회가 오는 금요일 더프린 서울관에서 열립니다. 이번 주 오타와 연방의회에서 개최되는 북한 인권 청문회 증언에 나선 김혜숙 씨의 그림과 노베르트 폴러첸 의사가 찍은 사진들입니다. 13살이란 어린 나이에 가족과 함께 북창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가 28년 복역하고 탈북한 김 씨가 그린 그림들로 본인이 직접 그림에 대해 설명해 줄 예정입니다. 이외에도 북한에서 1년 반 동안 의료봉사해온 폴러첸 의사의 사진도 공개됩니다. 이번 전시회에 참가를 원하는 한인은 북한인권협의회 이경복 회장 사무실로 예약하고 회비는 $20입니다.